안녕하세요. 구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오로라다육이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뵈었습니다.
오로라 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젠 낮에도 가을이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정도의 날씨인데요.
명품 다육 식물과 화분의 특별한 세계.
이런 날씨에 감기 걸리기 쉬우시니까 건강 잘 챙기시면서 다육생활 하세요.
Aurora's garden blooms so bright, precious plants and vases of light. Every leaf a work of art, Aurora's world.
이번 주는 릴리분, 호정분, 피어나분, 해바분 준비해 보았습니다.
Touch your heart. 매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만나요. 새로운 다육이와 함께 할 시간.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는 화분, 다육이 있으시면 찜해주세요.
Aurora dreams come alive. Beautiful plants are so bright, elegant.
사십일 번 릴리분이고요. 고급진 릴리분, 사각 속파기분입니다. 요런 색감의 릴리분, 가을 분위기 나죠. 제가 가을 분위기가 나서 한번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런 사각분이 키핑장 다이 자리도 차지도 안 하면서 예쁘죠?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고급지면서도 예쁜 릴리분, 화분계의 에르메스죠. 화분계의 에르메스 릴리분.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릴리분. 이렇게 고급지게 색감을 칠하면서도 여기 이렇게 보세요. 갈색 분이 어, 브라운 색상이 그냥 브라운 색상이 아니라 하나하나 이렇게 표현 질감을 다 해놓은 걸 보세요. 정말 고급짐을 색상으로 하나하나 다 표현을 해놓았습니다. 자세히 보시고요. 가격은 문의해 주세요. 사십이 번 야옹이 분이고요. 생동감 있는 야옹이를 그림으로 담아 놓았고요. 벚꽃이 하나하나 꽃잎 한 장 한 장마다 다 자세하게 다 표현이 되어 있고요. 벚꽃을 다 확대시켜 놓은 것 같이 보여요. 다 보면은 벚꽃을 작게 표현해서 한, 어, 화분은 많아도 이렇게 벚꽃을 확대를 시켜 갖고서는 세밀하게 그려져 있는 화분은 보기 힘드셨을 거예요. 그 벚꽃 한 장 한 장 이렇게 다 수술까지 해갖고 이렇게 자세하게 그려져 있는 거 보세요. 정말 작가님의 세심한 성격이 다 보이는 것 같지 않으세요? 현미경으로 벚꽃 잎 한 장 한 장 다, 다 관찰해서 그린 것 같지, 그 벚꽃잎의 그 안에까지 다, 어, 확대해서 그려져 있는 듯한 그림. 이렇게 보세요.
정말 화면을, 카메라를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여드려도 닐리분은 자신 있어요. 멀리서 잡지 않아도 초점을 가까이서 잡는 게 더 닐리분을 자세하게 보여드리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닐리분은 다 동화 작가님이 그리신 닐리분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다 세밀하게 다 표현이 되어 있죠. 도화지에 그려도 이렇게까지 잘 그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색상도 세련된 핑크 색상입니다. 깊이감 있는 핑크색이죠. 사십이 번과 사십삼 번 세트 느낌이고요. 화이트 턱시판. 제가 두수를 한번 이렇게 세봤는데 십 두가 훌쩍 넘는 두수고요. 한 십일 두 정도 되고요. 자연군생 화이트 턱시판 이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목대도 확인해 보았는데 목대도 좋고요. 화분은 가지 않고 화이트 턱시판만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화이트 턱시판. 화이트 턱시판 요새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닐리분 나와 있습니다. 주물럭 속파기분이고요. 담보 시리즈 삼십오 번에 나와 있고요. 높이 십삼 센티미터. 담보 시리즈는 워낙에 유명한 분이죠. 귀엽죠? 담보 시리즈는 워낙에 귀엽고 유명하기 때문에 친근감 있게 보이실 거예요. 주물럭 속파기분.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예쁘죠? 사이즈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색상도 블랙 바탕이어서 웬만한 다육이는 다 어울려요. 또 담보 시리즈 블랙 바탕에 블랙 바탕인데 약간은 브라운 색상도 보여서 더 고급지고 세련돼 보이는 사각형 닐리 속파기분. 사이즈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한 십이 센티미터 외경, 높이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종이컵 전화기로, 실전화기로 예전에 초등학교 때 이렇게 친구하고 놀았던 기억이 나네요. 담보 친구들이 어떤 이야기를 속삭이고 있을까요? 측면 사이즈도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예쁜, 예쁜 담보 닐리분. 너무 고급지고 세련된 담보 닐리분. 말이 필요 없죠? 이렇게 세트로 두시면 더 예쁘고 단품으로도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또 이렇게 보시고요. 예쁘죠? 닐리 동화 작가님 분 이번 주에 다섯 개 보여드리고요. 피어나 분, 요 바닐라 피스가 오 년, 육 년 지금 묵은 바닐라 비스인데요. 작지만 야무지고 단단한 바닐라 비스가 야무진 피어나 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예쁜 피어나 분, 세월이 지나도 늘 새것 같은 한결같은 피어나 분에 심겨져 있는 바닐라 비스 포함 피어나 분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예쁘죠? 요렇게 작은, 어, 피어나분, 작지만 또 쓰임새 좋은 피어나분 몇 개를 앞에 쪼르륵 두시면은 고급지고 예뻐요. 삼십칠 번 피어나분, 늘 변함없이 한결같은 피어나분 삼십칠 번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삼십팔 번 피어나분 묵둥이 멀로가 심겨져 있고요. 짱짱하고 작지만 야무진 멀로 묵둥이. 오두 작은 자연군생 멀로 묵둥이가 심겨져 있는 피어나분 삼십팔 번에 나와 있고요. 삼십칠 번보다는 살짝 작아요. 살짝 작은 피어나분 오만 원에 묵둥이 멀로 자연군생 오두 포함 오만 원에 드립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예쁘죠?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는 피어나분 삼십칠 번에 나와 있습니다. 단단하고 야무지고 예쁜 피어나분. 삼십구 번 묵둥이 외두 멀로가 심겨져 있는 피어나분 사이즈 외경 칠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는 거의 십 센티미터죠? 한번 자세히 보세요. 피어나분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삼십구 번 오만 원입니다. 이쁘죠? 피어나분 이렇게 작은 거 쪼로록 앞에 두시면 참 귀엽더라고요. 사십 번 멀로가 심겨져 있고요. 작지만 묵둥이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색상 고급지죠? 목대 튼튼한 작지만 묵은 멀로가 심겨져 있는 예쁜 피어나분 사십 번에 나와 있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해바분 나와 있고요. 삼십일 번입니다. 가격은 아까 붙어있는 원래는 정가 팔만 원인데 제가 붙인 거 아니고 새 화분이고요. 어, 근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해바분이 지금 단종됐죠? 예쁜 사이즈 좋은 해바분. 예쁜 아가야들이 사이좋은 친구가 한 명은 그네를 타고 한 명은 뒤에서 밀어주고 있네요. 예뻐요.
동심의 세계로 들어온 듯한 해바분. 사이즈 좋고요. 해바라고 각인도 확실히 되어 있네요. 해바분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세트고요. 삼십이 번은 예쁜 멍뭉이와 아가가 사이좋게 쳐다보고 있고 하트가 뿅뿅뿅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것도 가격은 같아요. 오만 원에 드리고요. 아가와 귀여운 멍뭉이가 서로 마주보고 있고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세트로 데려가시면 더 예쁘고 각각 오만 원입니다. 해바라고 각인이 잘 되어 있고요. 색상도 예쁘고 고급지면서도 귀여운 해바분. 삼십삼 번 호정분 나와 있습니다. 제가 호정분 처음에 봤을 때 너무 예뻐서 두 번 고민 안 하고 바로 구입을 해왔는데요. 제가 호정분 요거를 이십만 원 후반에 구입을 했었어요. 그런데 요번에, 어, 지금 저렴이 드릴게요. 특히 지금 보여드리는 요 지금 호정분 같은 경우에 살짝 여기가 까임이 있어요. 까짐이 있어서 지금 더 저렴하게 지금 요 호정분은 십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지금 외경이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삼십삼 번에 나와져, 나와 있는데 지금 너무 예쁘죠? 이게 벚꽃이죠? 벚꽃이 지금 이렇게 피어 올라가고 있고 삼십삼 번에 나와 있고 사이즈도 좋고 높이도 제법 있어서 살짝 중간 뒤편에 다이에 나, 놔도, 어, 존재감이 돋보이고 예뻐요. 그리고 호정분 같은 경우에는 얇게 만드셔서 물마름도 좋고 다육이가 잘 자라더라고요. 호정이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예쁘죠? 늘 겨울에 봐도 화사하고 봄에 봐도 화사하고 여름에 봐도 화사하고 사계절 내내 예쁜 분이에요. 예쁜 호정분 삼십삼 번 사이즈 좋은 호정분 십삼만 원에 드립니다. 다시 한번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높이 십육 센티미터, 외경 십구 센티미터가 넘고요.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와요.
제가 요 디자인의 호정분을 세 개를 갖고 있는데 세 개 쪼르륵 놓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보내드립니다. 삼십삼 번 십삼만 원에 드립니다. 삼십사 번도 호정분이고요. 아까 삼십삼 번 호정분하고 지금 그림만 다르고요. 사이즈는 같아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멋지죠? 가격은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하늘색이 깊이 있는, 어, 블루색이어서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예쁜 멋진 호정분 자세히 보세요. 멋지면서도 화사한 호정분 삼십사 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다른 화분들도 이렇게 자세히 보시고요. 자, 이제 화이트팜이 짱짱하게 심겨져 있는 호정분 분포함 십팔만 원에 나와 있고요. 이십육 번입니다. 여름을 아주 잘난 화이트팜 철화, 이 정도 사이즈 예전에는 진짜 엄청나게 비쌌었죠. 화이트팜만 해도 뭐 예전 이야기 하면은 뭐 이미 좋은 다육이 시절은 지났으니까 그렇긴 하지만 십팔만 원에 다육이만도 못 샀었죠. 요 화이트팜 철화. 근데 화분 포함 십팔만 원에 드립니다. 제가 목대에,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목대 튼튼하고요. 그리고 지금 화분도 한번 이렇게 보세요. 화분도 예쁘죠? 어, 여름을 잘난 이유가 화분 자체가 물마름도 좋고 얇아요. 얇고 호정분 자체가 다육이가 잘 커요. 그만큼, 어, 흙도 좋고 얇게 잘 만들어 주셔서 다육이한테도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지금 여름이니까 제가 그래도 여름에도 물을 자주 주는 편이기는 한데 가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물도 많이 주시면 쌩얼도 더 팡팡 잘 터지고 또 가을이니까 찬바람도 많이 부니까 물도 이제 예쁘게 들 거예요. 여기 지금 쌩얼 지금 보이시죠? 이쪽에 그 쌩얼도 더 많이 터지고 물도 들고 하면은 정말 멋진 화이트팜 철화가 될 거예요. 자, 십팔만 원에 화분채 득템해 가세요. 그리고 여기는 라피네 철화. 호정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 호정분은 디자인이 조금 달라요. 동글동글 조금 낮은 호정분이고요. 요 화이트팜도 앞에는 큰 쌩얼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중간중간에 작은 쌩얼들이 지금 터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철화 엮임이 아주 빠글빠글빠글 굉장하죠. 그리고 제가 아까 이렇게 들쳐서 목대도 확인을 해보았는데 목대도 아주 굵고 튼튼하더라고요. 여름을 아주 잘 났고요. 지금 어, 성장력이 대단하고요. 호정분에 짱짱하게 잘 심겨져 있는 화이트팜 철화. 이제 가을에 통통하게 살찌어서 물만 들이시면 되고요. 제가 여름을 잘 데리고 잘 났습니다. 이십칠 번 예쁜 호정분에 심겨져 있고요. 이렇게 호정분도 보시고 라피네 철화도 한번 보세요. 분포함 십팔만 원에 드리고요. 대단하죠? 지금 짱짱하니 엄청나게 철화 엮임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쌩얼 터지는 거 보이시죠? 아마 쌩얼이 쪼로록 둘러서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쌩얼로 철화가 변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다 쌩얼로 지금 바뀌고 있어요. 다 쌩얼이 쪼로록 두르고 있고요. 라피네 철화 분포 십팔만 원에 드립니다. 포장은 안전하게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예쁘게 물들여서 키워보세요. 이십칠 번에 나와 있습니다. 라피네 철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아무리 라피네 철화가 저렴해졌다고 해도 이 정도 사이즈 구입하시려면 그래도 꽤 가격이 어, 비쌀 거예요. 체리 환타, 목대 튼튼한 자연군생 팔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보세요. 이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화분 자체도 이십 센티미터가 어, 거의 되는 소쿠리분이고요. 소쿠리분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예쁘죠? 소쿠리분 예전에 제가 참 좋아하는 화분이었는데요. 지금도 좋아해요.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모나지 않고 참 예쁜 화분이에요. 트임이 있어서 다육이한테도 좋은 트임 화분이고요. 국민이를 심어도 예쁘고 창을 심어도 예쁘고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어, 잘 어울리는 화분이에요. 체리안타가 심겨져 있고요. 자연군생이고요. 짱짱하고 건강한 체리안타가 두수가 아주 많고 탄탄하게 잘 크고 있어요. 목대도 좋고요. 이제 물만 체리색으로 예쁘게 들면은 된답니다. 환기 잘 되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두셔서 예쁘게 물들여 보세요. 분 포함 팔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예쁘죠? 체리색으로 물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한번 이렇게 자세하게 보세요. 오십 번입니다. 이렇게 다른 다육이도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 엘샤 나와 있습니다. 소쿠리분에 심겨져 있는 엘샤고요. 제가 봄에 다 분갈이를 해놓고 여름 건강하게 난 다육이라서 분갈이는 따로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좋은 흙으로 다 분갈이 해놨어요. 분갈이 하고 나서 몸살도 한번 앓고 난 다육이라서 더 건강하게 자리 잘 잡았고요. 하엽도 어, 제, 없어요. 너무 건강하게 지금 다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지금 물만 예쁘게 들면 돼요. 엘샤가 제가 몇 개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요번에 방송을 찍는데 소쿠리분에 지금 엘샤가 너무 건강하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번 방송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게 됐습니다. 예쁘죠? 지금 이제 어, 가을에 찬바람 맞으면서 더 예쁘게 잘 잡고 색깔만 물들이면은 정말 환상적으로 변할 엘샤. 목대도 튼튼하고 좋아요. 제가 다 살펴보았답니다. 소쿠리분에 사이즈 좋은 이십 센티미터 넘는 소쿠리분에 심겨져 있는 엘샤.
분포함 팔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엘샤가 저렴한 다육이가 아니죠. 지금도 엘샤가, 어, 저렴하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엘샤 분포함 팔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데려가셔서 예쁘게 물들여 보세요. 예쁘죠? 엘샤 동글동글 수형도 예뻐요. 잘 자리 잡아서 웃자라지 않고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쁜 다육이 또 나왔습니다. 이십팔 번에 플레드 브랑, 요거는 화분은 가지 않고 다육이만 가고요. 제가 두수를 어, 지금 방송 나가기 전에 먼저 세보았는데요. 한 십일 두더라고요. 예쁜 자연군생 플레드 블랑 예쁘죠? 꽃송이들이 모아져 있는 듯한 플레드 블랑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어쩜 이렇게 다 다육이가 하나하나 꽃송이처럼 다 이쁠까요? 이렇게 보세요. 장미꽃 같죠? 플레드 블랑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자연군생이고요. 크림티, 늘 사랑받는 크림티 나와 있습니다. 사두 자연군생이고요. 좀 묵었죠? 예쁘게 색깔이 들고 뽀얀 백분이 올라오면 더 예뻐질 크림티. 크림티가 또 분지하면 또 금세 분지를 하죠. 이렇게 목대 튼튼하고 건강한 크림티 구입하셔서 여기서 분지까지 하면은 지금 현재는 사 두인데 사 두에서 오 두, 육 두, 칠 두, 팔 두 건강하고 목대 좋은 크림티를 구입하시면은 분지하고 이러면은 정말, 어, 쑥쑥 잘 자라고 금방, 어, 뭐 십 두 되는 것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건강한 크림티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블링크스 블루 오 두예요. 블링크스 블루 일 두, 이 두, 삼 두까지는 그래도 많이 있는데 오 두 블링크스 자연군생은 구하기 힘드시죠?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어요. 이만 원이고요. 지금 여름이어서 지금 웃자란 감이 있는데 여기서 좀 잎장이 짤막해지면 오 두 블링크스 블루 흔하지 않죠. 또 가격도 저렴해요. 이만 원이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이거든요. 블링크스 블루 경력 있는 매니아님들 같은 경우는 블링크스 블루 많이 사랑해 주시죠. 블링크스 블루 이만 원에 드립니다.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 수형 이쁘죠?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에 생얼하고 적절히 섞여 있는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가 생얼이 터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산 모양의 수형 구하기 힘드시죠? 아리엘 철화 이 정도 수형이었으면 예전에 상당히 비쌌는데 어, 가격이 진짜 너무 저렴하죠. 사이즈도 좋아요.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가 예전보다는 어, 인기가 좀 시들해졌다곤 하지만 그래도 인기 있는 다육이죠. 아리엘 철화. 수형 좋고 이쁜 아리엘 철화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저는 화분도 그렇고 다육이도 그렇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때 수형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 써서 보여드리거든요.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이번 주도 제가 예쁜 다육이, 예쁜 화분 보여드리려고 어, 노력을 했고요. 다음 주에도 또 예쁜 화분, 예쁜 다육이, 다육이 선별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로라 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도 어, 감사하고요.
명품 다육 식물과 화분의 특별한 세계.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urora's garden blooms so bright, precious plants and vases of light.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Every leaf a work of art.
감사합니다.
Aurora's world, touch your heart. 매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만나요.